안녕하세요. 여성 골퍼를 위한 아트샷 만들기 여러분을 도와드릴 프로골퍼 김도하입니다. 장타자로 거듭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바로 손목 코킹인데요. 손목 코킹만 잘해도 비거리 증가는 어렵지 않습니다. 망치질을 상상해 보시면 되는데요. 망치로 못을 박을 때 손목을 뻣뻣하게 박으면 헤드 무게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. 손목을 한번 꺾고 박아야 헤드 무게 전달이 잘 되는데요. 이처럼 골프 스윙을 할 때도 백스윙 시 손목 코킹을 한번 해주고 다운스윙 시 끌고 내려와 자신 있게 던져주시면은 헤드 무게 전달이 잘 돼 여성 골퍼분들도 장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저를 따라해 보세요. 스텝 원! 손목을 구십 도로 꺾어라. 백스윙 시 손목 코킹만 잘해도 비거리 증가는 어렵지 않습니다. 백스윙 시 왼팔이 지면과 수평이 됐을 때 구십 도로 꺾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손목을 너무 많이 꺾게 되면은 오버스윙이 돼서 타이밍이 안 맞아 슬라이스가 날 수 있고요. 손목을 너무 꺾지 않으면 헤드 무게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아 비거리를 늘리실 수가 없습니다. 딱 구십 도까지 꺾어주시면 여성 골퍼분들도 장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스텝 투! 끌고 내려와 소문자 Y 만들기. 백스윙 시 손목 코킹을 해 top을 잘 만들었다면 다운스윙 시 골반 높이까지 끌고 내려와 임팩 시 소문자 Y를 만들어주세요. 지나치게 오래 끌다 보면은 헤드 무게 전달은 잘 되지만 슬라이스가나 비거리 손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운스윙 시 골반 높이까지만 끌고 임팩 시 소문자 Y를 만들어 왼손등이 타겟 방향을 바라보도록 하시면 공을 똑바로 멀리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.